자, 이 문제는 좀 킬러급의 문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는 킬러급의 문항입니다. 먼저 요런 게 성립하죠. 요거 성립하고요. 자, 오메가 세제곱이 1이 되면 좋은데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서 오메가 6제곱이 1이 된다. 자, 6번 제곱해야 1이 된다. 얘를 활용할 겁니다. F6를 구해보면 이렇게 쭉 나열이 되는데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 그럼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1 되고요. 오메가 6가 1이니까 여기가 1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면서 F6가 0이 된다라고 하는 규칙을 찾았고, 이제 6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F2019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6이라고 하는 것이 몇 번 나오다가 2019 나누기 6 하게 되면 3, 6, 2, 18, 21, 3, 6, 2, 18, 39, 6, 6, 2, 36, 3. 자, 336번 나오고 하나, 둘, 셋, 오메가3, 즉 F, 얘는 F3의 값과 같아지겠죠. 그죠? 그렇다면 여기는 F3와 같아질 것이고, 여기는 F4와 같아질 것이고, 여기는 F5와 같아질 겁니다. 자, 이제 F2019가 F3니까 F3 오메가, 오메가 제곱분의 1, 오메가 세제곱분의 1, F2020은 F4와 같아지니까, 자, 그리고 오메가 4개분의 1, F2021은 F5와 같죠? 더하기 오메가 5분의 1. 자, 이걸 좀 지울까요? 자, 이 계산들을 이제 잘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죠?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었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1이었어요. 그러면 지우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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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마이너스 1 하나 남고, 여기가 마이너스 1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이니까 지우고 지우고, 여기는 오메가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여기는 오메가분의 1, 오메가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요. 자, 이 식을 다 더해주면 오메가 분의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2 마이너스 3 되어 있어요. 자, 여기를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으로 바꿔주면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더하기 2 오메가 마이너스 3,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에 오메가 제곱은 뭐인가요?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1이죠. 오메가 마이너스 1 더하기 2 오메가 마이너스 3. 그럼 여기는 자, 정리하면 3인데 마이너스 3 오메가 플러스 1이 나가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3 오메가 마이너스 2. 답은 2번입니다.